통상 불교에서 깨달음을 얻으면 분별망상을 떠난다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김 교수님께서는 제대로 분별하는 것의 중요성을 굉장히 책에서 강조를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럼요. 이게 공을 올바로 아는 사람은요, 세상 살아갈 때 분별 없이 사는 게 아니고 최고의 분별을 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부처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야경이든지 아니면 초기불정 같은 경우에도 무아 무상 말씀하시고 그런 분별 깨는 가르침을 많이 말씀하시는데, 율장 보면은요, 율장은 계율에 대한 얘기고 승단 규범집입니다. 그래서 이제 250가지 그런 그 승단 규범 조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법에 해당하면은 그러니까 형법에 해당해요. 형법이요. 그래서 어기면은 이제 벌을 받는데 이게 무슨 중한 벌이 아니고 명형이에요. 잠깐 별도 살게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참여하면 다시 또 복귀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판례가 있어요. 갖가지 사례가 있기 때문에 뭐 살인하지 말라 할 경우에는 어떤 게 살인인가, 낙태가 살인인가, 과실치사가 살인인가, 이게 잔뜩 있습니다. 그래서 율장의 양이 많습니다. 이 율장에서 율장을 보면은요, 부처님의 인격을 느낄 수 있어요. 아주 단호한 분이고, 아, 진짜 성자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그 인간을 느끼려면은 율장 보면 좋습니다. 근데 율장은요, 이게 옳다 그르다 시시콜콜 분별합니다. 천재가 다 시비 분별이에요. 공하다는 얘기 한마디 안 나옵니다. 율장에서는요. 그게 살 때는요, 철저한 분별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의 분별, 이 실린 경이 이제 바로 율장, 불교의 계율 모음집이고, 그 판례집이고, 우리가 이제 공을 공부하는 것은 깨닫고자 할 때, 다리 꼬고 앉아서 생각 다 타파할 때, 그때만 이제 우리가 그 빨래비누로 그 빨래하듯이. 근데 빨래하는 게 하루에 뭐 한 30분 빨래하지 하루 종일 하나요? 아니죠. 빨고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빨래 다 버리고서 이제 잊어버리고 비누를 헹궈버리고서 그 다음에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리고 다른 또 비교를 한다면은 그 맹자의 그 사단 칠정 할 때 사단이요. 그러니까 인의 예지 얘기할 때 인이 자비심이고요. 이게 이제 그 측은지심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의가 이제 수오지심 정의감이고요. 그러니까 예가 겸양지심 낮추는 마음이고, 이건 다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지혜예요. 근데 이게 시비지심이에요. 그래서 지혜가 그 맹자도 얘기했어요. 나타날 때는요, 지혜가 바로 반야공지혜 같은 건데 이게 시비를 가리는 마음으로 나타나는 거지, 시비를 떠난 것은 수행할 때만 쓰는 거고, 이제 현실 속에서는 항상 최고의 분별, 항상 선택의 기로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저는 뭐 이제 제가 공사상 전문 전공자인데 30년 이상을 갖다 공만 공부했습니다. 근데 경전 논서들 쭉 뒤져보니까 아, 뭐 어디서든지 간에 그 세속에 대해서는 철저한 분별을 권하시는구나 하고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반야지혜가 있는 사람은 항상 내가 있는 어떤 직장이든지 어떤 집단이든지 가정이든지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네, 무상하기 때문에 항상 문제 생기게 돼 있어요. 근데 그 해결 방안을 항상 최고의 판단으로 이제 그 찾아갖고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공을 올바로 아는 사람이다.
예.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도인의 언어로 어떤 분별망상이 끊어진 자리에서 맨날 뭐 한가한 도인이 뭐 늘어지게 잠이나 자고, 무슨 뭘 할 필요가 있느냐, 너도 없고 나도 없고, 그럼 뭐 부처도 죽이고 조사도 죽여라. 그러지만 그것은 이제 철저한 어떤 진재적인 거고, 이제 속죄적인 측면에서 지금 진짜 부처님을 죽이면은 상처를 입히거나 그러면 가장 큰 <laughs> 죄 아닙니까?
그러면 수행에서, 네. <laughs> 오역죄 들어갑니다. 네. 네.
그것뿐만 아니고 뭐 늘어지게 잠만 자고 있어가지고는 그건 이제 말도 안 되는 거고, 분명히 근면한 성실하게 일하고 또 수행하고, 이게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 때는 속죄적인 측면에서 분명히 해야 될 것과 하지 않아야 될 것, 이것은 이제 계율이라는 게 전부 다 그게 분명히 이제 제시해 주는 어떤 표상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예, 예.
그게 이제 굉장히 한국 불교에서도 그것이 헷갈려 가지고 진짜 뭐가 진실인지 모르게 되는 어떤 진속이 완전히 헷갈리는 측면이 너무 강한데, 그런 점에 있어서 김성철 교수님의 어떤 이런 것은 굉장히 지금 바로잡아주는, 굉장히 그 점을 여러 책에서도 계속 그 교수님께서 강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뭐 제 주장이 아니고 이제 그 지도론 보다 보니까는 제가 큰 발견했는데 그걸 몰랐던 게 아니고 알던 지식이었는데 아, 이렇게 쓰이는 거구나 하고서 그 진제와 속제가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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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불자들은 일체의 상을 떠나는 것을 중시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진재적인 측면에서 신념 체계를 갖지 않고 물에 물 타는 듯 술에 술 타는 듯 하는 이제 경향도 있는데, 이제 김 교수님, 불자에게도 신념 체계도 이제 필요하다.
예.
이걸 이제 강조를 하셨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고 불자에게 필요한 신념 체계는 뭐라고 보십니까?
그 불교가 독특한 게요. 이제 입문을 하는데 입문한 지 10년, 15년 지나도 아직 불교가 뭔지 몰라요.
예.
참 깨닫지 못했다고 하면서. 그런데도 이제, 이거 불교 수행하고 신행하면은 깨닫는다 하니까 계속 절에 다니고 교양대학도 다니고 이렇게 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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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사회에서 그 여러 가지 그 잘못된 일이 벌어질 때 뛰어들어서 해결하고 하는 거.
예, 예,
그러니까 종교, 그러니까 불교의 이름으로.
예, 예,
이게 굉장히 좀, 소극적이었어요. 특히 우리 불교 같은 경우에는.
네, 그렇죠. 예,
근데 왜 그럼 이제 이게 그렇게 불자들의 어떤 가시적인 참여가 적은가라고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아, 이게 이 이름은 불자, 불교 신자지만은 자기의 신념 체계가 아직 안 생겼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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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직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언제까지 기다릴 겁니까? 그래서 이제 이게 뭔가 이제 무엇이 문제, 그러니까 기독교 같은 경우에는 입문하고 나서 얼마 배우고 나면은 뭐 구원이 있고 믿음이 있고 뭐 하니까 금방 뛰어들거든요.
예,
그러니까 선교도 하기도 하고 뭐 사회 현실 참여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좋은 일을 하기도 합니다.
예,
근데 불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그게 이제 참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많이 달라졌지만은 이제 그게 드물었는데, 그래서 신념 체계를 주는 불교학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이것도 한 10여 년, 한 20년 전 썼던 논문인데,
네,
이제 불교를 용어를 만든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불교 교학이 지금 여러분 교회나 성당 가면은요 신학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교회나 성당에서 무슨 자유신학을 가르쳐가지고서 예수의 무슨 뭐 부활은 무슨 어떤 그 조라스터교의 영향을 받아갖고 됐다든 종말론이든지 이러면서 가르치면 큰일 납니다.
그렇죠. 정반대죠.
그럼 인문학적 신학이기 때문에 인문학에서는 원래 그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예,
인문학적 그 인문과학적으로 기독교라는 그런 종교를 객관화시켜 갖고 연구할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신화적인 얘기를 갖다 많이 그렇게 우리가 이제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불교도 서양에서 연구될 때 인문학적 방법으로 연구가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마치 실험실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무슨 실험동물 해부하듯이 갈갈이 해부합니다.
예.
또 해부하는 사람의 이 종교는 불교랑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 난제당합니다. 그러니까 대승불자는 다 후대에 만들어진 소설이다. 이게 이제 퍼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천태 스님의 오시교판, 부처님의 가르침을 5단계 나누는 거, 이게 전부 다 오해다. 왜냐면 대승이 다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
이러면서 이제 그런 결론들이 지금 인문학적 불교학에서 양산되고 있는데, 그게 불자들의 신행 현장에서 강의가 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불교 교양대학에서 다 그걸 가르칩니다. 불교 개론해가지고요.
아이고, 아이고, 참.
전부 다 서양에서 들어온, 그래서 인문학적 불교를 가르쳐요.
예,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싶어요.
예,
그래서 어떤 말이 돌았냐 하면은 동국대학에 이제 처음 들어가니까 이 대학원 다니고 불교 공부 많이 하면 신심 떨어진다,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인문학적 자유 이제 어떤 그 학문을 가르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근데 기독교 같은 경우는 그걸 가르치는 게 아니고 조직신학을 가르칩니다.
예, 예,
Systematic Theology. 뭐냐 하면 신구약의 가르침을 갖다가 수미일관한 체계로 조직을 해가지고서 신도가 쓸 수 있는 거 매일. 그래서 예수의 부활, 동정녀 마리아 잉태, 그 다음에 뭐 십자가 대속의 문제, 최후의 심판 같은 거, 이게 5가지인가가 큰 도그마가 돼요. 그러니까 가톨릭에서는 dogmatics라고 부르고요. 개신교는 systematic theology 이렇게 부릅니다. 근데 그게 신행자들한테, 그러니까 신앙인들한테 그 현장에서 이제 제공되는데, 불교는 그게 아니고 인문학적 불교학이 제공이 돼요. 그러니까 온갖 학자들이 잘난 체하기 위해서 독특한 이론 만든 것들을 이걸 막 가르칩니다. 이러니까 불교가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저는 불교학 방법론에 새로운 길이 생겨야 된다. 그러니까 기존의 인문학적 불교학을 부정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예, 예,
저도 뭐 불교학, 제가 한 불교학 거의 다가 다 인문학적 불교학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불교학이 Systematic Buddhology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
그래서 불교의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제 체계화해가지고서 그 불교 불자가 쓸 수 있게끔, 그러니까 기초부터 나중에 깨달을 때까지 마치 수학 문제 풀 때 그러니까 처음에 더하기 빼기 배우고 곱하기 배우고 올라가다 미적분 풀듯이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이제 이 구상이 있었는데, 그러다가 우연히 보리도 차제론을 봤습니다.
아, 쫑카파네.
보니까 바로 그게 systematic Buddhology예요. 쓸 수 있게 만든 겁니다.
예.
근데 그것도 무슨 신화적인 얘기 뭐 관계없어요. 어쨌든 사람의 생명의 본질에 대해서 그대로 얘기해요.
예.
죽으면 꼭 닥친다.
예.
인간은 소중하다.
예.
그걸 누가 부정합니까?
예.
그럼 설득해 나가면서 사람을 변화시켜요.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이제 보리도 차제론을 계속 이제 전파하게 됐는데, 그래서 보리도 차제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불교 입문해가지고서 뭐 한 일주일이면 다 배웁니다.
예. 예.
어떤 시스템인지.
네.
그 신념체계가 생겨요.
예.
그 다음에는 사회에 무슨 문제가 있을 때 내가 내 단계에서 참여해가지고서 뛰어들 수도 있고, 모든 이제 그런 능동적인 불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왜 신념체계가 딱 생겼기 때문에. 그게 바로 보리도 차제의 3, 4도 신념체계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신념체계는 하여간 불교를, 그러니까 신앙과 수행의 불교학을 재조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그래서 그 기존의 그 인문학적 불교학, 서양에서 들어온, 그러니까 불자가 아닌 분들이 연구한 불교학, 문헌학적 불교학, 이거는 물론 계속 장려하지만은 그 연구 성과 가운데 또 가장 타당한 것들을 추려가지고서 다시 밑에 단계부터 이렇게 재조직해가지고, 그러니까 가장 고급까지.
예.
그래서 누구든지 불교 입문하면은 이제 실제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수행을 해서 끝까지 갈 수 있게끔 해주는 이제 그런 식의 불교학을 구성할 경우에 그때 그 불자들의 삶도 행복해지고 매일매일이 의미가 있고 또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언제든지 내가 관여할 수 있고 이제 그런 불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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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건데, 우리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뭔가 그 걷지도 못하고 기지도 못하면서 어떤 깨달음의 어떤 정점의 어떤 깨달음에 대해서 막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막 이제 처음부터 이게 뭐 중구난방식으로 먼저 이제 사람이 불자가 되면은 걷기, 예? 뭐 기기, 걷기 이걸 제대로 체계를 제대로 갖춰줘서 불교가 뭔지 뭐 오해되는 이제 얘기들도 뭐 성철 스님이 전혀 책 보지 마라 그랬다 하지만은 실제 그것도 제가 보기에도 다 오해거든요. 이게 뭐 성철 스님이 처음에 이제 출가했던 상좌들 얘기를 직접 들어보면은 처음에는 그때 당시에는 뭐 60, 70년대니까 그때는 일본 교학이 훨씬 앞서 있었으니까 일본 교학책들 그 불교란 무엇인지 기본적인 거 한 10권을 분명히 이것을 가장 기초적인 것을 떼게 했다는 거예요. 가장 처음에는.
네, 네, 네.
그래서 불교가 뭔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딱 체계가 잡히고 나서 뭔가를 해야지, 뭐 기본도 안 된 가운데서 뭐 공인이 뭐니 <laughs> 뭐 이제 이런 것으로 가니까 이게 전혀 하여튼 그 나중에 10년, 20년을 해도 불교가 뭔지.
그렇죠. 아마 성철 스님 책 보지 말란 말씀은요. 이제 그거는 아마 이제 그게 무슨 큰 명령이 아니고 어떤 분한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당신이 끌어줄 자신이 있으면은 책 볼 필요 없거든요.
예. 예, 예,
예를 들어 갖고 이제 히말라야 산에 갈 때 지도를 보면서 찾아가도 되지만은요, 갔다 온 사람이 손잡고 가면은 뭐하러 지도 봅니까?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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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해만 됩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당신이 살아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보지만 내 시킨 대로만 해 하면은 이제 그건 당연히 당연한 말씀인데, 그러니까 모든 그 불자가 책을 보지 않고 할 경우에 이거는 전혀 그분 뜻과는 다른 아마 그런 예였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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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말씀대로 또 그렇게 말씀도 안 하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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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책을 보게 하셨고. 네.
이제 보통 이제 그 불교적으로 봤을 때 이제 사물을 관찰해서 객관적 결론을 얻는 게 이제 가능할까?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또 이것도 중요한 얘기인데요. 이제 주관을 배제하고 객관적이 되는 게 가능합니까?
약간 뭐 이제 지금 과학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객관주의가 아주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물리주의라고 할 수도 있고요.
예,
근데 뭐 제가 지난번 대담할 때도 말씀드리고 또 이제 강의할 때마다 항상 강조하지만은, 그러니까 주관과 객관에서 선후 관계를 볼 때 그 이제 불교를 도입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모든 생명은 주관만 있다가 주관만 나중에 눈이 생기면서 이제 타자를 인식하면서 객관이 구성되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객관은 서서히 뚜렷해지고 있는 중에 있기 때문에 완벽한 객관은 없습니다. 근데 주관은 원래 있기 때문에 항상 완벽합니다.
예,
그래서 불교는 이제 주관의 세계를 끝장을 낸 게 불교고요. 객관 세계를 끝낸 게 아니고, 그래서 그 주관 속에서 다 그 감정, 번뇌가 있고 번뇌 제거고 뭐 전부 다 주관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순수한 객관은 이제 그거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순수 주관은 있어도 순수 객관은 없다. 모든 객관은 특정한 주관의 반영일 뿐이다. 근데 특정한 개인일 수도 있고 시대적 주관일 수도 있고요. 그 또 하나 얘기하면은 이 불교의 그 연기법, 이제 연기법이 그래도 객관적으로 사물을 조망하는 이제 그런 틀입니다. 연기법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모든 게 의존적으로 발생한다는 거. 근데 이 과학의 그 인과론 같은 경우에도 원인 결과를 이제 계속 이제 연구하는 그런 학문이기 때문에 역시 연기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과학의 인과론하고요, 불교의 연기법적 인과론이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 하면은 현대과학은 상견 단견할 때 단견적인 인과론이에요. 그러니까 단견은 뭐냐 하면은요, 원인과 결과가 끊어져 있다. 그러니까 결과는 원인과 무관하게 새롭게 발생한다, 이런 겁니다.
아,
그래서 마음의 이론에 대해서도 그 가선이라는 학자가 뇌가 발생하면서 뇌에서 마음이 새롭게 생겼다. 이게 뇌 창발설인데 이게 뭐냐면 단견이에요. 그래서 뇌에서 갑자기 뇌가 막 커지니까는 나중에 마음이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불교의 연기법적 인과론은요, 중도적 인과론이에요. 상견도 단견도 아닌 중도입니다. 그래서 인과관계가 그 원인과 결과가 이어져 있는 것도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끊어져 있는 것도 아니다. 이게 중도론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중도 인과론의 연기법으로 볼 경우에는 지금 이 시대가 이제 이 인과론은 인과론인데 이 상견 단견 가운데 단견적 인과론에 치우친 시대, 너무나 치우친 시대예요. 이게 이제 그 유물론이고 물리주의고 객관주의고 이제 그런 시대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이 바깥 세계일 경우에는 모든 게 비교의 세계예요. 그래서 비교할 경우에는 잘난 거, 못난 거, 큰 거, 작은 거, 이제 이게 참 비교입니다. 근데 못나고 내가 작고 할 경우에는 열등감에 빠지고요. 잘나고 클 경우에는 우월감에 빠지는데 그것도 일시적이지 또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이 현대 문명이 과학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눈부시게 발달을 하긴 했지만은 그 우리가 점점 더 피곤해지고 옛날에 진짜 하루에 나물 먹고 이제 그냥 물 말아 밥 먹고 그 김치 몇 조각에 살더라도 어렵게 살더라도 참 삶이 하나하나가 참 소중하게 느껴지고 참 모든 게 그렇게 이제 가슴으로 느끼며 살았던 그 시대가 그리운 이유가 지금 이 시대가 너무나 바깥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물리주의, 객관주의 때문에 그 또 상견, 단견 가운데 중도가 아니고 단견으로 너무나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봅니다.
네.
그래서 약간 객관은 불가능하다.
네. 네.
예. 그러니까 주관은 끝까지 갈 수 있지만 주관의 끝을 가는 것은 바로 불교에서 얘기하는 주관인 거고요. 근데 객관의 끝은 뭐 지금도 많이 넓어지긴 했지만은 아직도 끝이 나지 않고 앞으로 또 무한히 뭐 몇만 년 지나도 끝은 안 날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관찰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옳은 것이고 그것이 답이다고 이제 객관적인 수치나 데이터 모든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우리가 뭐 내 눈으로 봤다 그러지만 100사람이 보는 것이 또 각기 또 달리 <laughs> 얘기하고, 광화문에서 시위한 것도 100사람이 또 내 눈으로 봤다 그러지만 또 와서 얘기하는 거 보면 각기 또 달리 얘기하듯이 내 눈으로 하늘의 별을 봤다 하지만은 저것이 저기 뭐 오광년이라면 5년 전에 지금 별을 보고 있는 것이지 지금 그 별의 상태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 눈으로 실제 봤다 그랬지만 이것이 객관적인 것은 아니거든요.
그럼요, 다 달리 얘기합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여튼 그런 것이고, 또 교수님께서 하여튼 이제 서양의 어떤 객관적인 어떤 가치, 물질주의 이런 것이 너무 지배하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뭐 꼭 과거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저기 3000불 시대에서 3만 불 시대가 왔지만은 이것이 지금도 우리가 전부 다 서로 비교하고 자족감이 전혀 없는데 그럼 이것이 10만 불이 되고 30만 불이 되면은 그것은 다 모든 사람이 그러면 자족하고 <laughs> 행복할 것이냐 그건 계속 끊임없는 주관에 의해서 이것은 전혀 이게 자족되지 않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캐치프레이즈를 하나 만든다면은요, 약간 운전자 관점으로 살아가자.
예,
이러면 이제 그때 그 물질적 행복도 우리가 이제 있으면서 동시에 비교하지 않는 그런 아주 의연하고 당당한 삶.
예, 예, 예.
약간 불교에서 추구하는 그 인간상이 의연한 인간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의연하고 당당한 겁니다. 누구든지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예.
아, 어우, 좋네요.
그렇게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운전자 관점이 아니고 자꾸 밖에 나와서 나를 이제 제3자 시각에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남과 비교해서 더 잘나려고 그러고 남과 비교해서 뭐 얼굴도 고치기도 하고 그걸 참 우리, 예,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세상에서 한 명도 행복한 사람이 없거든요.
예. 또 끝이 없습니다.
한 명도.
또 그게, 예, 그렇습니다.
끝이 없고. 예.